안녕하세요, 오토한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메르세데스-AMG E 53 하이브리드입니다. AMG의 성능과 전동화 기술이 결합된 이 차량은 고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새로운 시대의 스포츠 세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E 53 하이브리드는 3.0리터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에 전기 모터가 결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엔진만으로도 강력한 출력을 발휘하지만 전기 모터의 추가로 순간 가속 성능과 연비 효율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총 시스템 출력은 약 585마력에 이르며 AMG만의 퍼포먼스 4MATIC 플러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최상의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저속에서는 전기 모드로만 조용히 주행할 수 있으며 필요시 엔진과 모터가 함께 작동해 폭발적인 가속을 제공합니다. AMG 특유의 스포티한 배기 사운드와 함께 하이브리드의 정숙성까지 겸비하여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특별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전기 모터의 도움으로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3.8초로 AMG E클래스 역사상 가장 빠른 기록을 자랑합니다. 디자인에서도 AMG만의 강렬한 감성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파나메리카나 그릴과 대형 공기 흡입구, 그리고 공격적인 전면 디자인이 특징이며 후면에서는 스포티한 디퓨저와 쿼드배기 시스템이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인테리어는 최신 MBUX 시스템과 AMG 전용 디지털 클러스터, 고급 소재로 마감된 스포츠 시트가 고성능 하이브리드 모델에 걸맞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서스펜션은 AMG Ride Control Plus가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감쇄력을 조절하며 날카로운 핸들링과 안락한 승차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또한 AMG Dynamic Select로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면 일반 주행부터 스포티한 트랙 모드까지 다양한 성능을 즉시 경험할 수 있습니다. E53 하이브리드는 AMG의 전통적인 퍼포먼스와 미래지향적인 전동화 기술이 융합된 모델로 앞으로의 AMG 라인업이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고성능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지속 가능한 드라이빙을 지향하는 이 하이브리드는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르세데스-AMG E 53 하이브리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오토한에서는 최신 자동차 정보와 흥미로운 모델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